근데 유리를 볼 때마다 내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일본에서는 출연을 하거나 이런 적이 있어?
네. 한 번도
일본 방송에.
없대 없대.
없어요.
그럼 그쪽으로 좀 뚫어가지고 일본 예능에서, 왜냐면 나는 유리 캐릭터면 전 세계 어딜 가도 맥힐 것 같거든?
아니요. 아니야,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래?
인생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일본에 유리 같은 애들이 그렇게 많아?
100명 있어, 100명.
100명 있어?
강남도 했다가 망했어요. 강남도 했다가 망했어요. 완전히. 와, 개판이요, 개판. 개판이요, 개판.
개판이야 강남은?
한 번 나왔다가 그냥 끝났어요. 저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강남처럼. 창피해요.
야, 우리가 모르는 사실을 알게 됐네.
네, 저는 알아요.
걔도 일본 쓱 발담갔다 개판됐어.
개판돼서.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유리가 돈은 그래도 조금 뭐 그동안 모아놨지, 한국에서 착실하게?
망해서, 망신. 네. 아, 저는 많이 안 쓰니까 모이기는 모이는데 많지는 않아요.
아, 그래도 뭐
그러면은 내가 볼 때 이 위기를 타개할 방법이 하나 있어요.
사업해야 돼요?
아니야. 이상민이랑 이제 대놓고 커플로 한번 활동을 하는 게 내가 볼 때는 제일 깔끔하거든?
그러면 광고도 찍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광고요?
아이, 그럼 뭐 이상민이 광고 많이
이게 많아요?
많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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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
이상민이 광고를 많이 찍으니까.
그 탈모 샴푸 같은 거.
아니, 그걸 같이 찍는 거야.
그거 뭔가 나한테 선물했어요.
서로 이렇게, 서로 이거.
서로 이거 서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지. 진짜로. 같이 살아야 돼.
그러면 상민이 형이랑 유리야.
같이 살아야 돼. 같은 침대에서.
네가, 아니, 그건 뭐 니네 자유고.
그거는 그러면 상민이 형이랑 서장훈 중에 골라서 살아야 되면 누구랑 결혼하고 싶어?
아, 그러면 상민 오빠요. 왜냐면 서장훈 오빠는 완벽주의니까 엄청 잔소리 많을 것 같아요.
그래. 잘 생각했어.
야, 이게 일초의 고민도 없이 그러면 상민 오빠예요.
아니야, 아니야.
엄청 엄청 집 근처에 살아요.
유리, 잘 생각했고.
강아지도 귀여워요. 근데 어제 사실 되게 이상한 사람 만났어요. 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50대 후반 아저씨가 이렇게 키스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키스하고 있었어요. 여자랑.
50대 후반 아저씨가?
20대 후반이랑.
50대 후반 아저씨가 알랄라 하고 있었다고?
진짜 문 열었다 하고 있고 레로레로 혀가 보였어.
혀가 보였어?
놀랬어.